네, 안녕하세요. 홈트리오의 이동혁.
임성재.
정다운입니다.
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가을에 너무 많은 사랑과 이 계약이죠. 이게 많이 몰리다 보니까 정신없이 2020년도 많이 좀 지나간 것 같습니다. 항상 저희가 이 연말에 하는 결과물이 있죠. 젊은 전원주택 트렌드 3가 또 <laughs> 새로 출간이 되었습니다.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가 2020년도 한 해 발행되었던 월간 홈트리오를 모아서 2021년도를 바라볼 수 있는 트렌드 제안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만든 책이고요. 많은 피드백이 있었습니다. one two를 하면서 어떤 거 담아줬으면 좋겠다, 어떤 게 좀 부족한 것 같다, 글이 너무 많다, 모든 것을 다 반영했습니다. 3D 투시도라든지 평면도, 인테리어, 실사 완공 사진까지 약간 종합적으로 내 집 짓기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취향 저격인 책을 만들었고요. 한마디씩 좀 포인트만 좀 찝어주세요.
여지껏 책을 내면서 발전했다, 저희끼리는 이렇게 자화자찬을 하곤 했는데 그보다 좀 더 발전한 것 같습니다. 전공 서적과는 거리가 좀 멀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편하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. 정보는 알차게 담겨 있으면서 쉽게 읽힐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.
원래 이제 다른 잡지들이나 건축 포럼들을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사실 지을 수 없는 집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젊은 전원주택 트렌드 3는 실제 지어진 집, 그리고 지을 집들에 대해서 저희가 비용과 함께 글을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건축주님들한테 훨씬 더 가깝게 와닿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게끔 작성을 했어요. 이 책은 그런 의미로 좀 봐주셨으면 하는 저의 또 개인적 의견이 있습니다.
저희 이 책을 저희 셋이 쓸 때 목표점이 있었어요. 뭐 글을 엄청 막 꼼꼼히 읽으면서 보는 책은 절대 아니에요. 네, 전공 도서가 아닙니다. 그냥 이미지와 또 평면도와 사진들 보면서요, 흘러가듯이 볼 수 있는 그런 책으로 썼으니까요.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안히 읽어주시고 이번 책도 좀 많이 구매해 주시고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